아, 여기는 노동당사입니다. 철원의 노동당사. 아, 평화길에 있는 그 디엠제트 그 평화길의 그 노동당사입니다. 아, 이쪽에 주요 볼거리는 백마고지, 예, 백마 우령비 기념비, 화살머리고지, 소이산, 근대역사문화관, 노동당사, 아, 철원향교, 도피안사가 좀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이, 이, 저 모습이 지금 노동당사인데요. <laughs> 노동당. 예. 참 이게 다 철 그 건물 그 구조만 남아있는, 아마 좀 많이 보셨, 보셨을 겁니다. 아, 노동당사, 예, 모습이, 예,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예, 아까 그 드립커피에 가서 그 이쪽 계신 지역분들하고 어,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, 참 이쪽 지역에서 이제 휴전을 앞두고 수많은 전투가 일어났겠죠. 일어나서 이제 이쪽 지역은 이제 대한민국 수립이 되고, 또 이 개성 쪽은 또 이게 북쪽한테 점령지가 되어지는 그런 또 아픈 역사를 갖고 있는 곳인데, 얘네들이 늘 이런 곳에 올 때마다 자, 우리 분단에 대한 아픔을 좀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아, 이쪽에는 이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목련꽃들이 이제 좀 있으면 꽃 됐습니다. 아, 와보니까 이렇게 다들 이렇게 폭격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아주 그냥 앙상한 남아 골절만 입고 있네요. 예. 저쪽에 올라가면, 예, 지금 이렇게 그 내용을 볼 수 있는 곳인데, 아마 지금은 저쪽으로 아마 들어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쪽에는 또 이게 무궁화, 아, 무궁화 단지가 좀 있고요. 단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음. 아, 여기는 이제 들어가질 못하게 그냥 밖에선 볼 수 있게끔만 이렇게 놨군요. 예. 또 저 안에 들어가서 좀 촬영 좀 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런 거는 못, 못하고 그냥 쭉 도로만 볼 수만 있게끔 이렇게 돼 있네요. 예. 음, 그런 곳입니다.